솔로지옥은 커플이 되어야만 나갈 수 있는 외딴 섬 지옥도에서 펼쳐질 솔로들의 솔직하고 화끈한 dating 리얼리티쇼로 그간 세 번의 시즌 동안 프리지아, 덱스, 이관희까지 세 명의 스타성 있는 출연자를 배출한 바 있는데요. 방송이 시작하자마자 닭싸움에서 승리한 남자들이 남자 지옥도에 함께 갈 여자를 차례로 여자를 선택하는데 남자 세 명의 선택을 받았던 김아린이 눈에 띄었고 얼굴 보자마자 바로 선택을 하고 천국도로 보내버려 출연자나 시청자나 너무 빠른 전개에 정신을 못 차렸는데 천국도의 촬영지는 반얀트리 호텔로 일 회부터 이 회까지 총 네 커플이 천국도를 방문하게 되는데 남은 여자들이 남자들과 대화를 해본 후 먼저 남자를 선택해서 태호와 시안이 다음으로 천국도로 가게 되고 둘은 풀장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데 이때 여자 지옥도에 나타난 남자 두 명, 육준서와 김정수가 등장하고 혜진은 정수를 고르고 지연과 민설은 준서를 선택하는데 과연 육준서의 그녀가 누굴지가 궁금합니다. 육준서는 이미 용산서 여친과 손잡고 데이트 가더라는 목격담이 나온 바 있어 피디가 말한 스타 커플이 육준서 커플이 아닌지 네티즌들의 추측이 난무하고 있는데 이는 솔로지옥 촬영이 유월 말에서 칠월 초였고 팔월 초에 육준서 커플이 목격되어 더욱 신빙성이 있는 이유입니다. 또한 피디는 이번 시즌사에서 제이의 여자 이관희로 불릴 만큼 귀엽고 당찬 여성분이 있다고 스포를 했는데 이시안이 예고의 꽃새송이를 들고 있어 세 명의 남자들에게 선택을 받은 것 같은데 이시안은 특히 호감 가는 이성이 있으면 먼저 다가가는 편이고 연애까지 한 번도 실패한 적은 없다고 밝혀 흥미로운데 그는 솔로지옥사에서 내면이 좀 단단한 분을 만나고 싶다며 왜냐하면 저랑 휘몰아치는 연애를 해야 하니까 그렇다라고 말해 기대감을 더했습니다. 이시안은 프로듀스 사십팔 이후 스톤 뮤직 엔터테인먼트 연습생에서 모델로 전향했는데 그는 솔로지옥사에서도 가녀린 몸매와 얼굴선으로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